에, 키다리 스튜디오 종목번호 공이공일이공입니다. 일단 이거 지워도 될 거 같고, 일단 백일선 한번 매수했죠. 그럼 이제 여기서 깨지면 어떻게 한다? 버린다. 깔끔하게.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요거 깨지면 버린다. 예. 이해되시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육십일선에서 매수했었어도 크게 상관없어요. 예. 이해되시죠? 육십일선에서 매수, 음, 육십일선에서 매수해도 되고 백일선에서 매수해도 되는데, 제가, 어, 매수 포지션을, 마지막 매수 포지션을 확인 사살 포지션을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라고 그랬어요. 분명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육십일선에 매수하셨어도 크게 무리 없이 홀딩, 홀딩 관점이다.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백일선 깬 흔적이 없잖아요. 육십일선에서 매수했으면 적어도 백일선 깨고 나가야 돼요. 이해되시죠? 예. 왜냐면 애매하니까 손절 나가기가, 예. 중간에 손절 내기가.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두 번 어차피 확인 사살하는 거 한 번에 확인 사살하는 게 낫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이거 지, 저항대 좀 변경 좀 할게요. 그리고 왜 이 종목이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 벌써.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예. 지금 역회전 숄더, 거의 역회전 숄더거든요, 지금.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무조건 나와야 되는데 지금 거래량이 안 터졌어요, 이거 올릴 때. 희한하게. 근데 요거 저항 뚫을 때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 봐야 돼요. 근데 좋은, 좋은 점과 있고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어요. 거래량이 안 터졌다는 건 허수일 수도 있고, 오, 오히려 그 전에 매집이 완벽하게 돼 있다던가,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장단이 있다는 거예요. 거래량이 없다는 거. 네. 그래서 거래량 없는 게 분석하기가 조금 더 힘들죠. 거래량이 보이는 것보다. 이해되시죠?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변경된 부분 변경 다 해드렸고, 백일선 이탈한다? 이탈하면 무조건 관망이지. 밑에 떨어지면 관망. 예. <clears throat> 관망이고, 만약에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타지 않는다, 한번 거래량이 세게 터지지 않는다, 그거 버려도 된다. 이 정도. 이해되시죠? 그렇게 대응하시면 돼요.